하나님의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우리가 시대를 대비하면서 지금 많은 것을 준비하고 대비하고 확인할 수 있죠. 이번 코로나 기회를 통하여서 우리가 평상시에 예배에 관하여 이 예배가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지를 다시금 한번 점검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어릴 적 시절 생각해보면 비대면 예배 상상도 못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신앙생활 저보다 훨씬 더 오래 하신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이 시대를 맞이하면서 비대면 예배 도저히 생각도 못 해보셨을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 시대를 맞이하면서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서 예배에 관하여 우리가 다시금 점검하며 예배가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한지를 지금 확인해보고 있습니다. 평상시에 예배를 통하여서 진짜 참된 힘을 못 얻고 예배에 관하여서 인식이 없던 분들은 아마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여 더 많이 무너지고 힘들 것입니다. 그러나 평상시에 예배의 비밀, 평상시 예배를 통하여서 주일날 받은 그 말씀을 가지고 엿새 동안의 예배의 비밀 속, 말씀의 비밀, 기도 속으로 들어가신 분들은 오히려 더더욱 이번 기회를 통하여서 굳건해지리라 믿습니다. 성경에는 인간에게 왜 저주가 임하며 왜 흑암 가운데에 빠지는가를 오직 성경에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답이라는 이유를 설명하고 있어요. 사단의 손에서 빠져나오는 유일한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유일한 해답을 가진 자예요. 첫 번째로 여러분들은 영원한 축복을 받은 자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우리가 이 땅을 떠나갈 때에 신분이 죽어서 천국을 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 땅 살 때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요 천국 백성인 것입니다. 이미 이 땅 살 때에 요한복음 8장 44절에 하나님을 믿지 않아 신분이 마귀의 자녀인 분들은 이미 삶 자체가 12가지 문제 속에서 지옥과 같은 삶을 살다가 내세는 지옥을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요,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천국과 같은 축복을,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다가 내세에는 더 영원한 천국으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영원한 축복을 받은 자예요. 지구가 생겨나고 그다음에 먼 미래의 지구가 없어지겠죠. 요 긴 시간 속에서 시작과 끝이라는 긴 시간 속에서 우리의 삶은 어느 정도 될까요? 여기가 시작이고 여기가 끝이라고 했을 때 우리 사람의 인생은 어느 정도 비율을 차지할 수 있을까요? 잠시 잠깐이에요. 잠시 잠깐 왔다 가는 인생이지만 우리는 영원한 것을, 영원한 축복을 누리고 영원한 축복을 남겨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영원한 축복을 받은 자예요. 바로 그것이 여러분들의 정체성입니다. 하나님 자녀라는 어마어마한 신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게 상황과 환경, 지금의 모습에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구원자 그리스도로 오셔서 죄와 저주를 완벽하게 해결하셨어요. 우리의 사망, 사주팔자, 운명을 뒤바꿔 버리셨습니다. 지옥에서 천국으로 바꿔버리고 선지자, 제사장, 왕의 직분으로 여러분들의 과거, 인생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문제를 해결했어요. 그래서 두 번째로는 하나님 자녀는 비밀을 가진 자예요. 비밀이란 뜻은 세상 사람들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들 안에는 영원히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자녀인 여러분들에게는 엄청난 권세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권세를 주신 이유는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믿는 자의 배경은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도 기도로서 보좌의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보좌의 축복이란 위에서 주시는 힘이에요. 성령 충만이라고도 하죠. 하나님 나라가 내가 있는 그 현장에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일이 나의 삶에, 업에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는 자녀된 우리를 위해 천사를 보내시고 보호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한 응답하십니다. 이렇게 우리를 완벽하게 지키셔요. 우리는 영원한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영적으로 속지만 않으면 현장과 세계를 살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복음을 아는 전도자입니다. 전도자는 성령 충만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자녀라는 어마어마한 신분과 그에 따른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배경은요, 하늘나라의 배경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배경이 되어주세요. 그런데 중요한 건 오늘 우리의 영적 상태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신분을 받았는데 누리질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녀에게 예를 들어 막 한도 무한대인 막 카드를 줬어요. 마음껏 써라. 근데 이걸 안 쓰고 있는 거예요. 전도자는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우리의 영적 상태를 점검해야 돼요. 왜냐하면 문제와 상황 속에서 우리가 중요한 것을 놓치게 돼요. 문제와 사건 상황 속에서 우리가 보여지는 부분에 들려지는 부분에 쏟게 돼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영적인 부분들을 놓치게 돼요. 문제를 만나면 빠져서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는 가운데 우리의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닌 하늘에서 주시는 영적인 힘을 얻으셔야 돼요. 결론입니다.
오늘 복음의 깊은 뿌리를 내리시길 바랍니다. 복음은 다 가지고 있는데, 복음은 가지고 있어요. 삶에서 복음화가 안 되어져요. 내 삶에서의 복음이 묻어나오질 않아요. 복음을 가지고 있는데 언제 내 안에 복음이 깊이 뿌리 내리고 복음화 되어지냐? 문제와 사건을 만나면 요때가 기회예요. 뿌리 깊은 나무는 태풍을 만나도 흔들리거나 뽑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뿌리를 어디에 두냐가 전부예요. 그리고 아무 사건, 사고 없이, 아무 바람이나 태풍 이런 거 없이 자잘하게 자란 나무는 약해요. 시련 겪고 이러면서 강해지는 거예요. 난 왜 잘 안 될까요? 하나님이 바르게 하라는 사인입니다. 바르게 복음의 깊은 뿌리를 내려 시작하시면 됩니다. 성도의 영원한 축복은 그 비밀은 복음을 가진 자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나라와 성령 충만 누리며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 돌리는 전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바로 그 은혜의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비밀을 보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영원한 축복을 받은 우리 전 성도님들이 이 축복을, 이 사실을 마음껏 누리며 승리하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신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